제가 한 달 전 오늘 우리 안양의 금년도 시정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그중에 이 농림축산검역본부 개발 내용도 간단하게 언급이 됐었는데 조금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셔서 오늘 진행되는 상황과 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다시 또 이렇게 잠깐 섰습니다. 오늘 김원중 교수님 좋은 말씀 듣기 위해서 평소보다 더 많은 분들이 오늘 나오신 것 같아요. 오늘 우리 김 교수님 말씀하시기 전에 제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농림축산검역본부 부지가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면적은 평수로 치면 한 17,000평 정도 됩니다. 17,000평 정도 되는데, 반은 여기가 지금 그 벚꽃나무가 많은 그 공원 같은 데입니다. 그래서 그 공원은 그냥 공원으로 유지하고, 여기는 어린이 또 노인 복지시설 겸한 복합센터로 이 체육시설도 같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실내 수영장이나 이런 것들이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복합 공간으로 쓰고, 나머지는 만안구청과 안양육동 주민센터가 위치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 반 정도가 기업 비즈니스 복합 공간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말씀은 여기에 대한 얘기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현재 용도가 제1종 일반 주거지역과 일부 상업지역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토지 활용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준주거지역 및 일반 상업지역으로 용도를 바꿔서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뭐 건폐율, 또 용적률 이런 것들은 최고 70%, 500%까지 저희들이 허용할 그런 계획으로 갖고 있고, 최고 층수는 20층 이하. 그래서 현재 저희가 추산하기는 지금 매각 예정 가격이 약 한 1,100만 원 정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조금 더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저희들이 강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토지는 2019년 하반기부터 쓸 수 있고, 용도는 여러 가지 기업을 위한 공간, 또 사무공간 이런 것들로 저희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구단위 계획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은 미래 산업을 위한 전초 기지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저희의 희망사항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자리에 함께 하신 많은 기업인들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지금 예정은 하반기쯤에는 기업 유치 설명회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기업인들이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아마 이 중에는 지금 과천의 지식정보산업단지에 아마 신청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과천과 여기가 좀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인데, 이 지역에 많은 우리 안양 기업인들이 유치를 좀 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셨으면 좀 고맙겠고, 저희 시는 우리 지역 내 기업이 또는 지역 내 기관이 이 지역에 위치한다고 하면은 더 좋은 조건으로 저희들이 제공해 드릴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 농림축산검역본부 부지에 대해서 우리 지역 내 모든 상공인들이 함께 좋은 방향으로 발전될 수 있도록 이렇게 협조해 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